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재물운도 무난히 흐르고 있어요.
음.
올해는 좀 투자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리한 투자는 항상 제 발목을 잡으니까 무리한 투자는 안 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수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별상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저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저 을사년에 돼지띠 운세거든요.
네. 아, 올해 을사년 돼지띠 삼재 들어와서 올해는 그렇게 좋게는 보이지 않아요.
그래요?
네.
바로 나이대별로 여쭤보겠습니다. 자, 선생님 먼저 서른한 살 을해생입니다.
네. 서른한 살 을해생. 감정적인 것은 피하는 게 제일 좋고요. 단정부터 얘기하려니까 조금 마음이 아프네. 어, 근데 또 다 똑같은 띠라고 해서 좋고 나쁜 건 갈릴 수가 있거든요. 을해생 여러분들은 뭐냐, 연애나 결혼운이 조금 올라가 있는 좋은 흐름이 보여요. 서른한 살이 되어서.
음,
그러니까 감정적인 것만 피하고 가다 보면 올해 좋은 인연이 옆에 있을 것 같으니까 만나보셔요.
음, 음. 네. 다음으로는 마흔세 살 계해생이에요.
네. 어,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재물운도 무난히 흐르고 있어요.
음.
올해는 좀 투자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리한 투자는 항상 제 발목을 잡으니까 무리한 투자는 안 됩니다. 그리고
다음으로 오십오 세 신해생이에요.
아, 신해생 이번에는 좀 신해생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올해요.
어, 그래요?
그래서 직장이나 사업에도 조금 소심한 투자나 소심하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무리한 투자는 제 발목을 잡고 신뢰도 깨지게 되어 약속도 안 지키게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신해생 분들은 조금 올해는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다음으로는 육십칠 세 기해생이에요.
올해 기해생 여러분들은요, 어, 자녀분들이 또 자, 결혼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재물 관리에 조금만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가족관계 유대가 좋아짐으로 해서 재물 쪽에서는 피해가 올 것 같아요.
오.
그래서, 어, 건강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금전적인 손실이 좀 생길 것 같으니까 조심하십시오.
네, 선생님 이렇게 한번 저희 돼지띠 운세 살펴봤는데요.
네.
돼지띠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올해 들어오는 삼재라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도전할 수 있으면 도전하고요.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사람을 만나는 자세가 중요할 것 같아요.
음.
내가 상대를 생각하는 신뢰와 믿음이 깨지지 않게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십시오.
네.